미국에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됐죠. CPI라고 하는데 앞으로 경제에 미칠 영향 또 주식시장에 미칠 영향을 알아보고 세부 항목을 통해서 이것들을 점검을 해볼 거고, 주식시장이 최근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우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됐는데 물가지수 증가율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물가라고 하죠. 6.4% 증가를 했어요. 너무 조금 하락을 했죠. 원래 이렇게 뚝뚝 떨어져가지고 계속 더 떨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덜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의 참여자들의 기대보다 하락폭이 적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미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계속할 수도 있겠네, 이런 불안이 생기죠. 계속 뚝뚝 떨어져 내려줬으면 미연준이 기준금리를 추가적으로 인상하기 굉장히 부담스럽죠. 물가가 잘 잡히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잘 안 떨어진다. 그럼 이제 한두 번 더 올려야 되지 않나? 이렇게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또 기준금리 인상이 뭐 한두 번 더 올리고 중단될 수도 있겠네, 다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지금 상황을 봤더니 몇 번 더 올릴 수도 있겠다, 재수 없으면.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리고 투자자들은 올해 하반기쯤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를 많이 했는데 뭐 이렇게 계속 간다 그러면 올해 기준금리 인하는 뭐 물 건너갔지 모두 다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도 별로 좋지 않은데, 자 그럼 대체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이 세부적으로 어떤 품목이, 어떤 섹터가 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빨리 안 떨어진 거죠. 대체 뭐가 끌어올렸는지, 어떤 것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식품 물가가 고점 찍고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아직도 10.1%, 식품 물가 상승률은 아직도 너무나 높아요. 이 부분이 빠르게 잡혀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은 상황이고, 두 번째로 소비자 물가 중에서 에너지가 그동안 좀 많이 떨어져줬어요. 거의 40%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많이 떨어진 것 같지만 여전히 8.7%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올랐어요. 1월에는 7.3% 증가한 걸로 발표가 됐는데 이번 2월 발표에서는 전년 대비로 8.7% 상승을 했습니다. 오히려 조금 더 올라갔기 때문에 이 부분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하락이 좀 둔화되는데 영향을 끼쳤고요. 자, 그러면 에너지와 식품이 주로 물가 하락하는 걸 방해하고 나머지 품목들은 다 물가를 다 떨어뜨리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했냐? 아닙니다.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걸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는데 보시면 전월에 5.7이었는데 이번 달에 5.6%, 사실상 뭐 거의 떨어진 게 없이 발표가 됐어요. 자, 이제 물가 하락에 한계가 왔나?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죠. 그러면 세부 항목 중에서 무엇이 문제냐? 일단 주거, 쉘터라 그러는데 이 주거 물가가 전체 소비자 물가 중에서 32%나 차지합니다. 갈색이거든요. 여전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7.9%나 상승을 했고, 전체 서비스 물가 같은 경우가 57%로 소비자 물가 지수 전체 비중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역시나 7.2%, 녹색인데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에너지와 식품 이런 거 외에도 서비스업에서 또 주거에서 이렇게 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제 떨어지는 거를 어느 정도 한계에 도달했다, 이런 생각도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 소비자 물가가 좀 더 빠르게 하락하려면 어떤 요인들이 갖춰져야 되는지 보면, 국제 유가가 예전에 거의 120 가까이 갔다가 지금은 이제 78달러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국제 유가가 더 떨어져줘야 소비자 물가가 좀 더 빠르게 떨어지겠죠. 근데 이제 하방을 어느 정도 잡은 상황이라서 경기 침체 정도는 와줘야 국제유가가 더 떨어질 수 있지, 지금 여기서 뭐 확 더 떨어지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다음으로 급등하던 이 갈색의 주거 물가가 좀 잡혀줘야 비중이 이렇게 높으니까 소비자 물가가 빨리 떨어질 텐데, 다행히 주거비 같은 경우에 이제 진로 렌트비 인덱스랑 주택가격 인덱스가 있는데, 여기에 주거비 항목이 한 1년 정도 후행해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진로 렌트비 증가율 차트를 보면 2022년이죠. 한 3, 4월 요쯤에 고점을 찍고 증가율이 좀씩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1년 정도 얘네들이 선행해서 움직이고 주거비 소비자 물가는 후행하니까 2023년이죠. 올해 한 3, 4월이면은 요것과 비슷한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고, 진로 주택가격 증가율도 3, 4월 요때부터 고점 찍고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2022년보다 1년 후행하니까 2023년 올해 3, 4월 정도면 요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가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주거비는 한 3, 4월 정도면 조금씩 상승률이 둔화되고 잘하면 상승률이 꺾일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서비스 물가 나머지 부분들이 문제입니다. 서비스 업황이 둔화돼야 전체적으로 물가 상승률이 빠르게 하락할 수 있어요. 제조업은 이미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채용 공고가 약간 선행하는 특징이 있죠. 그 서비스업에서 채용 공고가 줄어든다 그러면 업황이 둔화되는 거고, 채용 공고가 늘어난다 그러면은 업황이 계속 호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업 물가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채용 공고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레저 및 관광 숙박 부분에서 특히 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 3, 4월 그리고 서비스 물가가 계속 증가하는 한 당분간 서비스 물가 상승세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좀 빠르게 둔화됐었는데 당분간 이렇게 좀 횡보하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그래서 2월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핵심 내용을 근거로 실물 경제 상황을 확인해 보면, 일단 왜 빠르게 하락하던 물가 하락이 느려졌냐, 에너지 가격이 추가로 하락하기 어렵다는 부분, 서비스 업종이 너무 호황을 보이고 있다, 서비스 업종의 물가가 올라가고 있다, 이 부분 때문이고, 그러나 이미 제조업이 불황에 진입한 상태고 고용도 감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미국의 서비스업마저 불황에 진입해버리면 미국은 전 산업 부분에서 불황이 시작되는 거고 고용 또한 전산업 부분에서 감소하게 돼요. 미 연준의 입장에선 정말 진퇴양난이라 이겁니다. 서비스업이 미국 경제를 지탱해주고 있었는데 서비스업 때문에 물가가 지금 안 잡히고 있다 보니까 미연준은 기준금리를 추가 인상 또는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이 나타났다. 이게 바로 2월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의 세부 항목들에서 확인되는 미국의 실물 경제 상황이라는 거죠. 이렇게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세부 항목을 다 살펴봤더니 어떤가요? 여전히 미국의 경제 회복까지는 갈 길이 아직 많습니다. 이런 실물 경제 상황이 확인되는데도 주식시장은 최근 상승을 하고 있죠. 이 부분 어떻게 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물 경제와 큰 흐름을 보고 가자. 이게 저희 의견입니다. 여러분, 증권사 직원들한테 왜 주식을 못하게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이거 사세요 파세요 알려주는 증권사 직원들은 일정 금액 이상 주식을 못합니다. 첫 번째는 내부자 정보를 활용해서 자기한테 주식을 유리하게 거래할 수도 있다. 요것도 있지만 진짜 가장 큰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직원 관리 차원이에요. 과거에 증권사 직원들이 퇴직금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다 말아먹고 빚을 지고 중도 퇴사하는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은 그런 경우는 많이 없는데 왜 과거 증권사 직원들이 그렇게 손해를 많이 봤을까요? 고객들을 단기 트레이딩을 시켜야 매매 수수료가 발생을 하죠. 월급의 한 3배 정도는 수수료를 발생시켜야 돼요. 그래서 연봉이 1억이다 그러면 고객들한테 한 3억 정도는 빼줘야 그래야지 1억 준다는 거죠. 이렇게 단기 트레이딩을 계속 시키다 보면 스스로도 그 단기 트레이딩에 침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다 싶으면은 같이 내 돈 퇴직금이고 뭐고 다 질러버려요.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은 단기 트레이딩을 계속 고객들한테 시키다 보니까 스스로도 그게 맞다 느끼는 거죠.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손절하고 지르고 손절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다 보니까 직원들이 빚도 지고 퇴직금도 없고 돈도 하나도 못 모으고 중도 퇴사하는 경우도 있고 난리도 아니라는 거죠. 왜 증권사 직원들의 예를 들어드렸냐? 단기적인 이런 트레이딩 이런 것처럼 단기적인 상황에 계속 빠져들면 진짜 우리 같은 단기 트레이더가 아닌 개인들 있죠. 생업이 있고 직장을 가지신 분들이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큰 흐름을 전부 못 보고 놓친다는 거죠. 우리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게 있습니다. 매일매일 주가가 오르고 떨어지는 거. 이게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들죠. 올라갈 때는 내가 샀었어야 되는데 떨어지면 팔았어야 되는데 환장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도 그렇고 증권방송 틀면 나오는 전문가들의 의견. 이 사람 말 들으면 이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사람 말 들으면 저 사람 말이 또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맞는지 들으면 들을수록 더 헷갈리고 혼동스럽다는 거죠. 그리고 잘 맞추는 것 같아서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잘 못 맞추기도 하고 자기만의 어떤 원칙을 갖기 굉장히 힘들다는 겁니다. 이렇게 매일매일이 고민의 연속이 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실물 경제의 큰 흐름을 보고 가셔야 돼요. 이게 미국의 GDP고요. 이게 미국 주식시장입니다. GDP가 올라갈 때 미국 주식시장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는데 요거만 보면 잘 모르니까 증가율 차트를 자주 보여드리죠. 전년 대비 증가율 차트를 보면 검은색이 미국의 GDP 성장률이고 빨간색이 미국 주식시장의 전년 대비 주가 상승률이에요. 장기적으로 실물 경제의 흐름이 좋을 때는 주가도 상승하고 실물 경제 흐름이 나쁠 때는 주가도 나쁘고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실물 경제가 좋아질 때 이걸 GDP 성장률로 표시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실물 경제가 좋아질 때 우리는 투자를 하고 실물 경제가 둔화될 때 빠져나오고, 뭐 최고점 잡고 최저점 잡고 이런 건 못하죠. 하지만 성장을 할 때 투자를 하고 둔화될 때 빠져나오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GDP 성장도 좀 둔화되는 단계고 실물 경제가 꺾이고 있으니까 큰 흐름에서 지금은 그런 상황을 보고 대응을 하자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큰 흐름을 근거로 제가 방향을 이렇게 많이 제시해드려요. 그럼 그때는 잘 안 듣습니다. 그리고 좀 뒤늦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2020년 하반기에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이 뭔지 아세요? 물려있는데 다 못 팔았는데 주식시장이 안 좋으니까 대체 언제쯤 주식시장 반등 나옵니까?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답변을 드렸냐? 당시에 2022년 하반기부터 최근까지 영상 한번 보여드리면,
그 다음에 기준금리가 인상되는 와중이고 이러다가 기준금리가 동결이 되는 이런 상황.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는 시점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하반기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했는데 지금 변수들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쯤으로 이렇게 다수 전문가들이 얘기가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뭐 그때 되면 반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난 역사적으로 그렇게 반복됐던 역사가 많았다. 그래서 그 확률이에요. 반등이 나오면 저도 많이 정리를 좀 할 생각이다 이건데 원칙은 뭐죠? 앞으로 경기 침체가 언제 올지 몰라요. 어떤 사건이 그냥 빵 터질 수 있습니다. 무슨
나중에 이렇게 역사적으로 1990년 초에 경기 침체, 2000년 초에 경기 침체, 2008년 경기 침체, 코로나, 이렇게 주식시장이 마지막에 한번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되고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 랠리가 나왔던 경험이 있는데, 일단 서서히 잡혀간다. 그리고 내년에 미 연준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될 가능성도 높아진다, 이 소리죠. 그러면 과거에도 이렇게 지금 실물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둔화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감소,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될 땐, 올해 내내 이 말씀을 드리고 지표도 계속 보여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일시적인 랠리를 펼쳤던 역사가 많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계속 말씀드려오고 있죠. 네, 이렇게 반복적으로 설명드려온 큰 흐름의 답변은 항상 동일하죠. 항상 인플레이션 때문에 파란색의 기준금리가 쭉 올라갑니다. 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인플레이션이 잡혀요. 그러면서 기준금리 인상이 중단이 됩니다. 그럼 이게 갈색이 미국 주식시장인데, 주식시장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단기적인 랠리를 펼쳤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어떻게 답변 드렸죠? 못 팔았으면은 그때 정리하는 기회로 삼아라. 하지만 단기 랠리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니까 적극적으로 주식을 풀매수해야 됩니까? 아니죠. 우리는 회복될 때 매수를 하죠. 하지만 또 상승에 소외되면 짜증나니까 감내 가능한 비중, 한 10%, 20%, 비중이 높은 분은 30%도 가능하겠죠. 철저하게 단타로 대응하자. 문제 생기면 바로바로 팔아버리고 그렇게 대응하는 게 낫겠다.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죠.
근데 이제 주식시장이 또 오르니까 원칙을 다 어기려 그래요. 이제 와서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지금 많이 회복됐다, 근데 앞으로 더 가는 거 아니냐, 지금 뭐 정리하는 기회로 쓰라고 하셨는데 이거 안 팔고 계속 끝까지 보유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씀 많은데 그건 알아서 <laughs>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최고점이 어딘지 이런 것까지 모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데 이 그림을 기억하시라는 거죠. 마지막 랠리의 가능성도 굉장히 커요. 그리고 우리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될 시점은 아닙니다. 처음에 우리가 세웠던 원칙 그대로 가야 되는 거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주식시장이 지금 단기적으로 오르고 있다고 실물 경제가 회복되나요? 아닙니다. 다수 경제 지표들에서 지금 경제가 회복되는 모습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둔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원칙대로 가는 거죠. 실물 경제가 회복되는 이런 신호들이 다수 나올 때 뭐 그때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는데, 지금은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타만 감내 가능한 비중으로 치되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문제 생기면 다 팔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죠. 원칙을 어기는 순간 죽는 거다. 요건 반드시 기억을 하시라는 겁니다. 뭐 우리 소비자 물가지수 요걸 근거로 봤을 때 앞으로 소비자 물가지수가 뚝 떨어지겠죠. 그럼 미 연준에서도 기준금리 인상을 중단 당연히 하고 그 다음에 인하까지도 하고 돈풀기도 들어가고 경기 침체가 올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회복을 할 때 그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수해야 될 타이밍이 되겠죠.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말로만 안 때우죠. 한 달 교육을 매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각 산업의 사이클과 거기에 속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방송에서는 하기 어려운 이런 교육 내용이 나오죠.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면 꼭 메일 주셔서 교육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